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안녕하세요, 영아부 친구들. 저는 이정혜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저와 함께 욥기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팔 장. 그러자 수아 사람 빌닷이 욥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네는 언제까지 이런 말을 계속할 작정인가? 자네의 말은 마치 태풍 같군. 하나님께서 잘못 판단하실 것 같은가? 전능자께서 실수라도 하실 것 같은가? 자네 자녀들이 죄를 지은 것이 분명하네. 그래서 그 죄값을 받은 걸세. 그러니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찾고 전능자에게 자비를 구하게나. 만일 자네가 깨끗하고 정직하다면 그분이 자네를 도와주실 걸세. 그러면 지금은 보잘것없이 시작하겠지만 나중에는 위대하게 될 걸세. 제발 조상들의 일을 기억하고 선조들에게서 배우게나. 어제 태어난 우리가 안다면 얼마나 많이 알겠나? 땅에 사는 우리는 그림자 같은 존재가 아닌가? 선조들은 우리에게 지혜로운 이야기를 들려줄 걸세. 늪지 아닌 곳에서 왕골이 어떻게 자라겠으며 골풀이 물 없이 어떻게 자랄 수 있겠는가? 이런 식물은 푸르름을 더하다가 곧장 시들어 없어지지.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들의 운명이 이렇다네. 악인들의 소망도 이렇게 망해버리지. 그들이 믿는 것은 정말 허무해서 마치 거미줄을 의지하는 것과 같아. 혹시 그들이 집을 믿을 수도 있겠지만 집도 의지할 것은 못돼. 단단히 붙잡으려고 하겠지만 도움이 안 되지. 악인은 마치 식물 같아. 식물이 태양을 받아 싱싱하게 피어올라 동산에 무성한 가지들을 내고 그 뿌리들이 돌부리를 휘감고 돌아서 살아남는다 해도 그곳에서 뿌리가 뽑히게 되면 동산도 그 식물을 본 적이 없어라며 모른다고 한다네.
그러면 뽑힌 식물은 시들어 없어지고 대신 다른 식물이 그곳에서 자라나겠지. 정말이지. 하나님은 정직한 사람을 버리지 않으시고 악인들을 돕지 않으신다네. 그분은 자네 입에 기쁨을 담아주시고 입술에 즐거움을 채워주실 걸세. 자네를 미워하는 자들은 망신을 당하고 악인의 집은 망하고 말 걸세. 아멘. 욥기 구 장. 그러자 욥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도 자네 말이 옳다는 것을 알지만 하나님 앞에서 죄 없다고 할 사람이 어디 있을까? 하나님과 논쟁한다면 누가 하나님의 천번 말씀에 한 번이라도 대답할 수 있을까? 지혜로우시고 강하신 그분 앞에서 누가 과연 그를 대적하여 이길 수 있을까? 진노하신 하나님께서 산들을 옮기고 없애버리시는데 사람이 그것을 알 수 있겠나? 그분은 땅을 흔드시고 땅을 떠받치는 기둥들도 흔들어 버리시지. 그분은 해를 뜨지 못하게 하시고 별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실 수도 있다네. 홀로 창공을 우주에 펼치시고 바다의 파도 위를 걸으시는 분. 그분은 북두칠성과 삼성, 묘성과 남방의 별자리들을 만드신 분. 측량할 수 없는 위대한 일들과 수없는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네. 그분이 내 앞을 지나가셔도 나는 그를 보지 못하고 그분이 나를 스쳐가셔도 알지 못하지. 그분이 가져가시면 누가 도로 찾을 수 있으며 누가 감히 그에게 당신을 무엇을 하십니까? 라고 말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진노를 풀지 아니하시면 라합을 돕는 자들이 겁내고 움츠리는데 하물며 내가 무슨 대꾸를 하고 할 말을 생각할 수 있겠는가? 내가 의롭다 해도 대답은커녕 그저 긍휼을 빌 수 있을 뿐인 것을. 설사 내가 그를 불러서 그가 대답하셨다 해도 그가 내 주장을 들으셨다고 믿을 수 없네. 그분이 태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나에게 상처를 입히시네. 숨 쉴 틈도 주시지 않고 그저 나에게 괴로움만 더하시네. 힘으로 말하자면 그분같이 강한 분이 누가 있으며 의로움으로 말한다 해도 누가 그를 재판한다고 할 수 있을까? 비록 나에게 죄가 없다 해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할 것이며 비록 내가 흠없다 해도 그것이 나를 죄인이라 선언할 걸세. 나는 죄가 없지만 그런 것에 관심을 기울일 힘도 없이 그저 내 삶을 경멸할 뿐일세. 그는 죄 없는 자나 악한 자나 모두 죽이시는 분이니 내가 무슨 말을 하겠나. 재앙이 내려와 죄 없는 자를 망하게 해도 그분은 낙담하는 그를 비웃으시네. 악이 세상을 지배하고 재판관도 눈이 멀었으니 하나님이 아시고는 누가 이렇게 하겠는가. 이제 내 삶이 달리기 선수보다 빨리 지나가니 아무 소망이 없구나. 내 삶이 빠른 배처럼 먹이를 낚아채려고 빠르게 내려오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는구나. 이제 내가 원망을 그치고 얼굴빛을 바꿔 웃어보려고 해도 내 모든 고통이 두렵습니다. 당신은 나를 죄가 없다고 인정하지 않으시겠지요. 내가 죄인 취급을 받을 텐데 공연히 수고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깨끗한 물로 씻고 비누로 손을 닦는다 해도 당신은 나를 구덩이에 밀어넣으셔서 내 옷조차도 나를 싫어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시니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도 없고 재판정에서 변호할 수도 없으니 안타깝구나. 우리 둘 위에 손을 얹고 둘 사이를 판단해줄 판결자도 없으니 참 답답하구나. 제발 그분이 치시는 막대기를 거두시고 나를 놀라게 하지 않으신다면 좋겠네. 그렇다면 내가 담대하게 말할 수 있을 텐데 그럴 수 없구나. 아멘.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아멘. 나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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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난난난 나눔의 어린이 퐁퐁퐁 마음을 나누지요. 난난난 기도의 어린이 두 손 꼭 아멘 기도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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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난난난 사랑의 어린이 뿅뿅뿅 사랑해 사랑해요. 난난난 예수님 닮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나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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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머리, 눈, 코, 입 주님을 찬양해요. 어깨, 무릎, 발과 손 주님을 높여요. 나의 생각, 나의 맘에 주님이 계세요. 나의 기쁨, 나의 자랑 주님께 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사랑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예배해요. 머리, 눈, 코, 입 주님을 찬양해요. 어깨, 무릎, 발과 손 주님을 높여요. 나의 생각, 나의 맘에 주님이 계세요. 나의 기쁨, 나의 자랑 주님께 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사랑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예배해요. 온몸으로 온 마음으로 주님을 높여요. 짠!